잠깐 쉬세요, 어머니.
아, 어떡하니? 강제로 끌려나가는 것도 괴로운데 구박까지 받게 생겼어.
3년이나 쉬셨다면서 잘 쉬시는데요, 뭐.
거리가 다 똑같아. 다 70이야.
레슨 선생님 금방 온댔어요. 바로 해결될 거예요, 어머니.
그래, 어디 보자. 네 아버지 어거지는 당할 재간이 없으니까. 아, 젊은 게 좋다. 너는 뻥뻥 잘 나가.
10개 2개요, 어머니. 그예요. 네. 어머니 모시고 연습장 와 있어요.
<laughs> 어머니 급하셨군. 아니, 영업 전략회의 5분 전. 어머니 옆에 계셔? 그럼 곤란한데. 어, 그래. 기다릴게. 아, 생각해봤는데 나한테 반성할 부분이 없잖아 있어. 나 당신 딸한테 신경 못 썼어. 당신 알아서 하겠지 맡겨두고 잊어버렸던 게 맞아. 심지어는 어른들 눈치 보여 아이 보러 가는 거 줄인달 때도 당신이라는 여자 참 영리하다. 우리 아이 생기고 분가해서 데려오면 되니까. 그걸로 끝이었어. 무신경했어. 미안해. 대답 안 하는 거 보니까 나한테 화나 있는 게 역시 맞군. 갑자기 겁이 나서 당신 아이인 척하고 있다가 폭발하면 무섭잖아. 알아서 기는 거니까 봐줘.
알았어, 봐줄게.
Thank you. 살았다.
이래요. 나 들어가 봐야 돼.
잠깐.
잠깐 뭐?
당신 좋아하는 거 알지?
알아.
한마디 더. 솔직해줘서 고마워. 끊어. 열심히 해.
도대체가 갈라쓴 지가 언젠데 저 싫다고 두드려고 뛰쳐나가 멀쩡한 내 자식 등신 만들어 놓고도 어? 애 핑계 무슨 핑계 쩍 하면 불러내고 찍 하면 만나 시시덕거려 내 오장을 썩히더니 어?
아유,
어? 머리 쓰면서 데려간 자식 새끼 개밥에 도토리 만들고 딴 놈 꿰차 팔자 고친 년이 응?
아우, 저 진정하시고.
응? 진정? 내가 지금 진정하게 생겼냐고?
아니, 이렇게 사납게 저기.
또 무슨 훼방을 놓으려고 이년이, 이 여우방맹이 같은 년이 응? 지년은 시집가서 해호 사는 년이 왜? 뭐 때문에 내 새끼 불러내냐 말이야? 어? 뭐라고 꼬드겨서 내 새끼 앞길을 망치려고 어? 어?
저, 이 보세요. 저, 슬기 할머니.
도대체 내 집안하고 무슨 왼수가 졌길래, 어? 어? 무슨 개수작에 망하려니 이 아작아작 씹어먹어도 시원찮으려니.
욕하지 마! 욕하지 마! 욕하지 마! 무서워서 기절할 뻔했어, 얘. 자기 혼자 소리소리. 기차 통 10개는 삶아 먹고 한다 봐. 사는 게 너무 차이나 결혼 못 시킨다고. 그때는 아주 양반이었던 것 같아. 아니, 그냥 마당 쓸고 있는데 들어와서는 들어오자마자 난리를 치는데.
뭐라고요?
애를 갖고 그냥 우리는 이 집의 소리 한번 안 하고 키운 애를 욕을 욕을 이년 저년 무식하게 삿대질 막 하면서. 옛날에 너도 봤잖아.
바보같이 또 당하기만 했어요? 머리끄댕이라도 끄들러 주지.
참다 참다 나도 소리 질렀어. 왜 욕해? 욕하지 마!
왜 왔대요? 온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.
응. 우리 은수가 정서방 불란에서 만났나 봐. 자기 아들 앞길 망치려고 그런다고 우리 은수를 씹어먹는데 현수야. 아니, 씹어먹어도 시원찮대. 정말 씹어먹을 것 같더라고.
걔들 언제 만났다는데요?
몰라. 그거 물어볼 정신도 없었어. 아, 자기 혼자 막 그냥 난리를 치니까 나는 정신이 나가서. 나는 말할 새 없었어.
슬기 얘기 안 했어요? 슬기 때문에 온 거 아니냐고요.
그 얘기는 안 하던데?
은수 전화 안 왔어요?
왔어. 슬기 학교 갔냐고.
슬기 때문에 만났을 거예요. 딴 세계 사람이니까 엄마 냉수 한 사발 들이키고 신경 쓸 거 없어요. 끊어요.